옥천 로컬푸드 직매장이 전국 로컬푸드 직매장 중 최초로 기타 식품 판매업 HACCP 인증을 획득하기까지 추진 경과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올해 삼월 행정안전부에서 지역혁신포럼 공모사업을 시행하였고, 사월에는 충청북도에서 지역 문제를 주민이 직접 발굴하고 정부와 지자체, 공공기관이 힘을 합쳐 문제를 해결하자는 민간 협업 프로세스인 충북사회혁신 플랫폼 사업을 행정안전부 공모사업에 응모하여 최종 선정되었습니다. 팔월까지 충북도민만의 특성을 반영한 충북사회혁신 플랫폼 실행의제 열다섯 개를 발굴하였고, 구월부터는 총 열다섯 개 의제 중 한국식품안전관리인증원의 로컬푸드 매장의 식품위생 안정성 향상 지원 체계 마련 의제를 실행하기 위해 옥천군 옥천산림협동조합, 한국식품안전관리인증원, 충북사회혁신센터 이상 사 개 기관단체가 협업 추진한 결과 십일월 옥천 로컬푸드 직매장이 HACCP 인증 획득의 성과를 거두게 되었고, 오늘 뜻깊은 행사를 갖게 되었습니다.
아, 우리 옥천군이 로컬푸드 HACCP 인증을 우리 전국에서 최초로 받았습니다. 에, 이 HACCP 인증은 우리 옥천의 농산물을 정부 공인에서 인정을 해준 거죠. 그래서 어, 오늘같이 기쁜 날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먹거리가 이제 안전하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고, 우리 옥천 농업이 이제 한층 더 친환경적 농업으로서 발돋움하는 기초가 된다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우리 로컬푸드 직매장이 금년 오월에 개장을 해서 어, 지금까지 한 백구십칠 일 동안 영업을 했는데 하루에 에, 한 이백오십 명씩 왔다 가고 하루 매출이 한 육백만 원씩 올려서 어, 한 십일억 정도의 총 매출을 올렸습니다. 여기 다녀간 인구, 사람만 해도 오만 명이에요. 우리 인구가 한 번씩은 다 다녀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역시 마찬가지로, 어, 우리 지역 주민들께서 많이 나오셔서 감사드리고, 늘 우리 로컬푸드 매장 많이 이용해 주시고 이 먹거리가 정말 친환경적 먹거리로서 안심하고 먹을 수 있다는 것을, 어, 제가 이 자리 군수로서, 어, 보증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이 HACCP 인증을 받기까지 우리 관계자 여러분께 의회를 대표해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HACCP 인증, 이 HACCP 시스템은 우리가 먹거리, 모든 먹거리의 생산서부터 예, 최종 소비자가 섭취하기까지의 그 관리 시스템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예, 관리하는 과정에서 어떠한 그 오염 물질이나 등등 인체에 해로운 그런 그 모든 물질을 사전에 차단해 가지고서 안심하고 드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드는 이렇게 예, 과정을 그렇게 관리하는 그 위생 관리라고 하겠습니다. 이 관리가 오래도록 유지돼 가지고서 옥천 군민, 가까이 대전 시민 등등 아주 문정성시를 이뤄 가지고 그냥 하루 종일 사람이 북적이는 이런 그 우리 로컬푸드가 됐으면 하는 마음 간절합니다. 우리 의회도 이런 관리 시스템에 적극적으로 협조해가지고 여러분께서 여기서 구입해 가신 물건은 어떤 물건이 됐든 마음 놓고 드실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오늘 이 같은 뜻깊은 행사를 통해서 청정하고 아름다운 명품 도시, 더 좋은 옥천군을 방문하고 여기에서 국내 최초로 로컬 푸드 매장의 어, HACCP 인증을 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어, 먼저 충청북도 옥천군이 운영하고 있는 이 옥천 로컬 푸드 직매장이 어, 전국 푸드 매장 중에서 최초로, 그리고 기타 식품 판매업의 HACCP 인증을 받게 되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HACCP 인증은 인증받기까지도 중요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HACCP 프로그램 시스템 속에서 운영을 하면서 지속적으로 생산자의 안전하고 정말 노력에 의해서 생산된 제품을 소비자들에게 안전하게 제공할 수 있는 그 과정을 늘 항시 지켜봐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인증받은 후에 그 이러한 프로그램 시스템으로 관리하겠다는 소비자에 대한 약속이기도 합니다. 어, 앞으로 HACCP 운영함에 있어서 어려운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인증원과 협의해 주시고 연락해 주시면 지속적으로 지원 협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회자의 구령에 맞추어 하나 둘 셋 하면 끈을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현판 제막식을 진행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미국에 또 수출하는 것도 있어. 국제 기계로 하는 게 아니라 그 나라의 브랜드로다가 만들어주는 거야. 오엠 방식. 일본 것도 있고 이렇게 하는데 저희가 그 전체 직원 사백오십 명인데 그런 것 때문에 아주 충성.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옥천군수 김재중입니다. 오늘 우리 로컬푸드 매장에 많은 그, 예, 고객들이 이렇게 오셨습니다. 그 이유는 예, 우리 전국에서 최초로 HACCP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 어렵고 어려운 HACCP 인증, 우리 옥천의 농산물을 정말 우리 한국에서 인정을 받는 날이기도 하죠. 어, 오늘 같은 날이 아마 우리 옥천군으로서는 또 우리 옥천군 농업인으로서는 가장 어, 보람된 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 옥천의 농업인들이 예, 친환경 농산물을 어, 길르고 있다는 자신감을 갖고 농업에 열심히 임해 주시면 우리 농업인의 농산물을 우리 로컬푸드에서 정말 책임지고 팔아드리는 그런 역할을 하겠습니다. 아, 지난 오월 달에 로컬푸드 매장을 어, 오픈을 했고요. 지금까지 한 이백 일 동안에 에, 하루 육백만 원의 매출을 올리면서 지금까지 십일억 원이라는 큰 매출 신장을 했습니다. 앞으로 이런 부분들이 HACCP 인증을 받음으로써 내년부터는 더 많은, 더 높은 신성장을 이룰 것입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 그리고 지역에 함께하는 어, 주민 여러분, 우리 HACCP 인증을 받은 로컬푸드를 많이 많이 이용해 주세요.